도연이네 나들이 강릉편, 이번엔 하람이네와 함께했습니다. 세인트 존스 강릉, 화난선원 생가터, 관영 아기동물농장, 정동진 레일바이크, 경포 파인펜션, 강릉 중앙시장. 세인트 존스 호텔 강릉은 분위기 있는 infinity pool로 유명하죠. 겁없이 도발하는 하연이,
나 1등.
물사다구, 오빠의 1차 공격, 2차, 3차 공격이 이어집니다. 자, 다시. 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 됐다. 가, 발로 먼저. 오, 잘한다. 엉터리인데? 어, 바람 때문에. 아니, 잡아. 머리에 그게 아니고, 이거, 야. 아, 야. 오빠한테 던지면 어떡해. 어?
힘들어.
힘들어? 뭐가? 아, 누워버리면 어떡해.
참 어설펐던 그 시절, 수줍었던 첫사랑, 옛 기억 속의 그 모습 그대로인가요? 잘 지냈나요? 날 미소 짓게 하죠.
서툰 고백 거울 보며 매일 연습했어.
민들레 잔뜩 있어.
무슨 할 말이 많았는지 뜨거운 전화기 초보 운전 알고 떠난 밤바다 발 베고 불러주던 노래 넘실대는 파도와 널 향해 뛰던 심장 사랑한다고 그댈 좋아한다고 그댈 추억 속에 널 이젠 모두 남겨둬야 하는 건지 But I don't know.
누나, 아빠 선물이야, 자. 아빠 선물. 엄청 예쁘지? 엄청 예쁘지? 위에 무늬 봐, 경포 비슷하게. 뭐지?
난 아직도 널 그리워해 baby.
하얀 운동화에 단발머리 그녀 그대로 내 마음속에.
참 어설펐던 그 시절 수줍었던 첫사랑 옛 기억 속의 그 모습 그대로인가요? 잘 지냈나요? 날 미소 짓게 하죠.
밤이 다갈수록 네 생각에 잠 못 이루고 손잡을 때면 왜 그렇게 떨렸었는지.
머리 넘겨야지.
다정해지고 싶은 마음 자꾸 커져. 예쁜 것들 보면 나보다도 네가 먼저 흩날리던 꽃잎 한 손에 움켜쥔 채로 너에게 건넨 말. 사랑한다고 그댈 좋아한다고 그댈 추억 속에 널 이젠.
알파카다. 하연이가 좋아하는 알파카.
와, 도현아, 완전 멋있다. 도현아 아이돌 같아.
더 가야지, 더 가야지, 하연아.
웬일이야, 하얀 줄 수 있네. 얘 잔뜩 준다.
갈게. 아, 깜짝이야.
세지? 배고파서 그래.
맛있니? 맛있어? 어, 왜 하람이 건 왜 안 먹지? 하람이 건 왜 안 먹지?
쟤한테 가봐. 아, 목에 걸렸어, 목에 걸렸어.
왜 하람이 건? 어, 먹는다. 아, 전쟁이야. 아주 머리 부딪히고 난리 났다, 야.
너희들 전쟁하면 안 준다.
얘네는 건초랑 거리가 멀어가지고.
그러게. 가까이, 가까이.
아니, 안 준다.
혀를 낼름낼름.
와, 엄청 많다, 기니피그. 기니피그 잔뜩 있어. 와, 기니피그 잔뜩 있어.
함께 떠나요 미지의 세계로. 무엇이 있을까 떨리는 마음. 함께 떠나요 동물의 세계로. 한 걸음 한 걸음 모험을 떠나요. 울창한 숲 넓은 초원 어디든 떠날 수 있죠. 멋진 탐험선을 타고서 아기 동물 만나러 가요.
우유를 우리가 왜 먹어?
깊은 바다 차가운 눈산 어디든 두렵지 않아.
오.
신기한 동물의 세계로 우리 함께 떠나보아요. 움바 움바야 겁내지 말고 움바 움바야 마음을 열어요. 이제는 모두 친한 친구죠. 환상의 모험 시작해요. 함께 떠나요 미지의 세계로. 아기 동물들을 만나러 가요. 함께 떠나요 동물의 세계로. 콧노래 부르며 모험을 떠나요.
어떻게 건초도 먹냐, 타조가?
사슴이야, 이거?
응, 알았어.
잘 봐봐. 여기 계속 보고 있어봐. 나! 이게 뭐야?
저기 타조 있어.
어! 아! 전쟁났어, 저기.
전쟁.
우리 소리가.
오, 이 돼지떼인가 오리떼인가. 그럼, 그래야 되지. 연아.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정동진이거든. 안녕, 아연아. 재밌어? 좋은데? 너무 가까워.
안녕.
저 배 보이네.
<laughs> 쩍벌남.
하연아, 하람아. 아이고.
하는 데야.
아이고. 여기서 방향갱 좀 하고 가자.
싫어.
우와, 대게 특별시. 대박. 하연이 배 아파 왔어? 육전도 있다, 육전.
내가 먹다 말아.
하연이 눈 부었다.
먹다가
맛있다.
와, 감자전을 기다리는. 와, 감자 직접 가르시네? 대박.
이 물에 이 전분이 가라앉아요.
그쵸, 가라앉죠. 아, 그냥 저 물이 아깝다 생각했어, 아까.
그래. 예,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가라앉으면 이 물을 딱 버리고 밑에 남은 거 여기 섞어가지고, 예, 이렇게 섞어서 합니다.
아, 네, 전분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군요. 와, 이게 비결이구나.
예. <laughs> 예.
전분을 모아서.
고추는 어떻게 할까요? 넣을까요? 넣지 말을까요?
고추는 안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애기들이 먹어야 되니까.
애들 먹어야 돼. 부추 조금에 소금 좀.
그 다음에 부추 좀 넣고 이제 여기다 묻혀드립니다. 그렇게 상세하게 찍으세요.
아, 네.
올려주시려고요? <laughs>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예, 저희 가족 유튜브긴 하지만.
또 손님 또 서울에서 또 오시면 또 오시겠죠?
그렇겠죠.
<laughs>
<laughs>
저희 집 찾아서. <laughs>
이게 이렇게 덮어놓으면 잘 익겠구나.
이게 이제 덮어야만이 감자가 익습니다.
네.
이게 이제 안 그러면은 익지를 않기 때문에.
네. 감자 왔다.
아, 안 먹어, 안 먹어. 1도 안 먹어. 알겠지?
하인아, 음식점 와서 그렇게 하지 마.
야.
그렇게 말하지 마.
도연아, 감자 좀 먹자.
나 안 많이 안 먹어.
먹을래?
먹어. 한 판 똑딱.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니? 배부르다면서.
따뜻하게 드면은 더 맛있대.
배부르다며.
언제나 꿈꿔온 순간이 여기 지금 내게 시작되고 있어. 그렇게 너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오, 내 기분만큼 밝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들이 내게 다가와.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허! 호랑나비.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닷가.
한 마리가.
같은 시간 속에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난 좋아. 행복한 미소에 네 얼굴 나 더 이상 무얼 바라겠니? 저 파란 하늘 아래서 너와 난 여기 이렇게 사랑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도연아, 너 아까 오전 한 9시부터 계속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니? 도연아, 아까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었니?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너는 푸른 바다야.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